저기 뭐야, 교육이라고 가면은 새벽 4시에 나오세요. 아침에 물건 만들고 같이 만들고 땡 일 끝나면 퇴근합시다 이거잖아. 교육의 목적이 뭐야? 한 사람을 1대1로 일과 다 끝나고 그 사람 집중적으로 가르쳐야 그게 교육이잖아. 근데 가면 3개월 걸려요. 2달 걸려요. 야, 운전면허 시험 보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아니야. 일 끝나고 오후에 1시간씩 4시간씩 화려해서 그 사람을 집중적으로 가르쳐야 돼. 그게 그지? 아, 아침에 우리 일 4시에 시작하니까 나오셔서요. 도넛 글레이즈 이렇게 찍는 거고 다 봐야 되는 거. 니긴 뻥이라 그래. 그런 교육은 없어. 그건 다 노동 착취. 그 사고 나면은 고용노동부에 신청해서 돈도 안 줄 거 아니야. 그런 게 거의 99%가 다 그래. 머슴처럼 부려먹는 거. 돈 갖다 바치고. 아, 김정은이야? 아, 잘 나오잖아. 이게 55g에 지름이 10.5, 높이는 거의 한 4cm, 4cm. 55g, 50g 나와야 돼요. 정확하게 55g. 이건 60g. 이건 70g. 70, 60. 뭐 이렇게 나오거든. 어떨 때는 65도 나오고. 밀기 나름이야. 자, 정확하게 밀으면 다 60g씩 나오는 거예요. 55g. 이런 거는 서클은 55g, 번은 60g. 꽈배기도 웬만하면 한 65g씩 쪄.